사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팔 년 전에 준비했습니다. 팔 년 전에 이 말씀을 준비해서 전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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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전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또 전하려고 실상 이 말씀을 딱 꺼내 들었는데도 에이, 이 말씀을 전하면 안 돼 하고 내려놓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뻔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들으면 에이, 뭐 아는 이야기고 뻔한 이야기인데 새로운 이야기가 없어요. 특별한 이야기가 없어요. 그냥 늘 아는 이야기고 늘 많이 들었던 이야기니 신선한도, 신선도가 떨어져요. 신선도. 뭔가 아, 이런 깊이가 있었구나라는 것이 이 말씀에는 전혀 없어요. 그러니 이 말씀을 준비해놨다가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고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고가 팔 년이 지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나는 또 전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이게 아마 영원히 제가 죽을 때까지는 이 말씀이 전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새벽에 이걸 놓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말씀을 또 꺼내 들었는데 이걸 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전하면 연 삼 주 주보와 내용이 다 다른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이것도 이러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기를 이러더라고요. 너는 왜 네 생각만 가지고 판단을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알아서, 같은 말씀이라도 내가 알아서 성도들에게 전할 건데 너는 네 생각으로 네가 아하 하고 번뜩이는 어떤 어, 획기적인 어떤 그런 말씀이 너에게 없다고, 네가 어떤 그런 게 듣지 못했다고 어떻게 너는 그럴 수가 있니 하면서 저에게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어떻든 다 아는 이야기고 평범한 이야기고 획기적인 어떤 신선한 신선도는 없지만 그래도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전하게 하신 이유는 반드시 마침내 복의 주인공은 저와 여러분들이 될 거라고 믿고 오늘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제 스스로가 착각을 했잖아요. 저는 제가 아 뻔히 다 아는 건데 이런 말씀을 왜 전해? 저는 이런 착각 속에서 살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잘못된 착각을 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무슨 착각이냐? 예수 믿고 나면 무조건 만사 형통한다라는 착각 속에서 우리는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구원받고 침례받고 직분도 받으면 이제는 내 앞길이 사업도 잘 되고 승진도 잘 되고 죄도 잘 안 짓게 되고, 그리고 이제는 내가 하는 거 기도하는 거 다 응답받고 그러면서 나에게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이런 우리는 착각 속에서 살 때가 가끔 있더라는 거예요. 물론 구원은 천국에 이르는 관문입니다. 하지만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만사 형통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광야 생활을 반드시 거쳐가야 돼요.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을 받아서 연단을 받아 내 스스로가 조금씩 성장하고 변화되고 더 성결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이 광야 훈련을 잘 통과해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은 광야에서 연단이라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도 바로 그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하고 난 후에 어떻게 합니까? 곧바로 애굽, 애굽에서 나와서 곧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 기름진 그 땅으로 곧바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반드시 훈련을 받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합당한 자로 변화된 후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에서 해방되어서 애굽에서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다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구원함을 받았다. 애굽에서 나오는 것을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뭐하여 내시고? 구원하여 내시고, 죄에서 세상에서 교회 안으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않은 자들을 멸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믿는지 안 믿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여호와를 경외하는지 경외하지 않는지, 하나님을 정말 믿는지 안 믿는지를 광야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연단하고 훈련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의 여부를 하나님은 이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알아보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열고 내 구세주로 모셔서 죄에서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이 구원은 행위로는 절대 안 돼요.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죄에서 구원함을 받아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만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절대로 죄에서 구원, 애굽에서 교회 안으로의 구원은 우리는 바로 왜? 행위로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절대로 율법의 행위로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예수를 믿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 내 공로나 내 행위가 절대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우리는 자녀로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나, 하나님을 정말로 믿나 믿지 아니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나 경외하지 아니하나를 하나님은 테스트해 보시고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를 연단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테스트를 거쳐 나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지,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지 아니하시고 왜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셨냐라는 거예요. 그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뭐 하시고요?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를 하나님은 광야 생활을 통해서 시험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오면 이제 나는 끝, 할 일 다 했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값진 선물로 말미암아 내 행위와 공로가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아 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이 교회 안에서 철저하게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시험을 뭐 해야 돼요? 통과해야 한다는 거예요. 통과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광야의 훈련 생활을 반드시 거쳐가야 한다는 겁니다. 육군상황학교를 여러분들 들어가서 바로 장교가 됩니까? 학교 입학하자마자 장교가 됩니까? 아니에요. 사 년 동안 피나는 훈련을 합니다. 피나는 훈련을 해서 철저히 훈련을 받아서 유능하고 날렵한 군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터에서 살 수 있을 정도로 훈련을 받고 난 후에 그리고 장교로 임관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말하면 훈련이란 내가 죽지 않고 살기 위하여 받는 것이 훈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악한 마귀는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같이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우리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우리를 꾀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도록 우리를 꾀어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는 이 훈련을 통해서 악한 마귀와 대적해서 싸워서 승리해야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광산에서 캐낸 광석은요, 그대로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광석은 그대로 놔두면 소용이 없어요. 이것을 용광로를 통과해서 불순물을 다 제거할 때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가 되는 것이고 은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용도에 맞춰서 뭐예요? 쓰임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광석은 그대로 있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용광로를 통과해서 불순물을 제거할 때 비로소 값어치를 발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은 고난과 연단이라는 광야 생활을 통하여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연단을 다 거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죽으면서 여호수아에게 모든 정권을 인수합니다. 인계합니다. 그럴 때 이 여호수아는 이 모세의 자리를 인수받아서 어떻게 합니까? 인수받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수아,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다 복종하겠습니다. 우리가 복종, 모세에게 복종했던 것처럼 당신에게 복종하겠다. 우리가 복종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임을 당하겠다라고 다짐을 할 정도로 그들은 뭐예요? 하나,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성품으로, 그릇으로 변화되어 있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고난과 또 어떤 환난, 역경, 풍파, 어떤 시험에 광야를 훈련을 잘 받아서 그 광야를 잘 거쳐 지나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 훈련을 우리는 잘 받아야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광야 생활을 통하여 우리의 고집도 꺾고 못난 자아 깨트려버리고 모난 부분은 사정없이 정으로 쪼여져서 부스러질 때 마치 다이아몬드가 많이 깎인 다이아몬드가 영롱한 빛을 발하듯 우리의 잘못된 부분이 많이 깎일수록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더욱더 거듭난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에 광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뭐 하시며? 너를 낮추시기 위해서, 너를 낮추시기 위해서 이 시험을 주고 고난을 주고 광야에서 훈련을 받게 해 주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낮아지는 것은 우리의 겸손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이 훈련 기간 동안 우리가 더 겸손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더라는 거예요. 나의 겸손함을 위해서 내가 더 겸손해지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허락하여 주시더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습니까? 사백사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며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각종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맨날 불평과 원망 속에서 한숨 쉬면서 살았던 그 사람들이었어요. 그 원망과 불평 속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을 섬기면서 그들이 나오자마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면, 축복을 받았다면 과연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었겠냐라는 거예요. 광야의 사십 년의 훈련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정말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을 바로 알고 깨닫고, 그리고 난 다음에 철저하게 낮아지는 훈련을 통해서 그들이 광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대적하십니다. 하지만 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더욱 큰 은혜를 주신다고 하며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요한을 보십시오. 사도 요한이 처음에 예수님과 제자들과 그 사마리아 마을을 들어가려고 할 때 그 땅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못 지나가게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요한의 이 성깔머리로 예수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저들을 다 태워 죽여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세, 요한의 이름이 우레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그가 점점 점점 고난을 통하여, 훈련을 통하여 그가 새롭게 변화되어 나중에는 그 사람이 사랑의 사도로 변화가 되었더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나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했다가, 나중에 죽기 전에는 디모데에게 나는 괴수 중에 괴수였다라고 고백했던 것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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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면서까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면서까지, 목숨을 주시면서까지 우리의, 우리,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에게 이 광야 훈련을 잘 맞춰야 할 이유가 바로 뭐냐? 시, 힘들고 어려운 일 닥치고 나의 삶에 무거운 짐이 나에게 얹어졌을 때, 뭐요 하나님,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도 하고, 어? 나 지금 열심히 하나님께 헌금도 하고 열심히 나름대로 전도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자꾸 찾아옵니까? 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어려운 일을 찾아오게 하시는 이 훈련은 하나님이 나를 더 낮추시기 위해서, 더 낮추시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들을 허락하여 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출발이 바로 뭡니까? 신앙의 출발은 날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 나의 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 박고 나는 철저하게 낮아지고 나는 없고 내 안에 주님만 계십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날마다 죽는 연습, 날마다 겸손해지는 훈련을 날 잘 받아야 돼요. 날마다 겸손해지는 훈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내 철학, 내 학 생각, 내 학식, 내 방법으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우리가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침례를 받다가 다시 침례받으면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여 새롭게 거듭났다면, 이제는 옛날에 세상에서 내 방식, 내 생각, 내 철학, 내 경험으로 가지고 행동했던 나의 모습들이 이제는 주님의 생각과 보조를 맞추고 주님과 함께 보조를 맞추면서 항상 주님만을 생각하면서 내가 죽습니다. 내가 오늘도 겸손하게 섬깁니다. 이런 고난이 하나하나 닥칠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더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시는구나 하고 여러 가지 시험이 올 때 기쁘게 받아들여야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광야 생활이라는 연단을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에 가서는 교만한 사람밖에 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교회 안에서 목소리를 크게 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 주장만 크게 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말이야 어, 어? 남 이야기 잘하고 어? 어? 대접 받으려고 하고 어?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고난이 오고 여러 가지 시험이 오는 것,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이 나를 더 겸손하라고, 하나님 나를 더 침묵하라고, 더 낮아지라고 하나님은 나에게 이 광야 훈련을 거치게 하여 주셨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광야 생활을 거치지 않고 단련되지 않는 성도는 예기치 않은 환난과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이 고난의 시련을 잘 이긴 사람들은 오히려 고난을 기쁘게 여기고 이 고난을 맞이한 것 또한 나의, 나, 나를 겸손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이 고난을 잘 이기고 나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 말씀 오 절 말씀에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무슨 말입니까?
부모가 자식을 징계한 같이 하나님도 이 부모의 마음으로 너희를 징계한 줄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지만 우리가 감당할 만한 고난을 주시고 우리가 깨달을 만큼만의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난이란 징계는 깨달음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지 우리를 혼내기 위해서 주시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의 목적은 나를 사랑하시사 잘못된 길로 걸어가는 나를, 교만해진 나를 더 낮추고 겸손하게 하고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셨더라는 거예요. 잠언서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여러분, 호숫가에서 배가 뒤집혔습니다. 배가 뒤집혔을 때 어떤 사람이 살아나옵니까? 호수에서 어떤 사람이 살아나와요? 바로 수영 훈련을 받은 사람은 살아나옵니다. 여러분들, 어떤 사람은 고난을 만날 때 낙심과 좌절 속에서 의기소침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훈련을 잘 받은 훈련된 사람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성공의 발판을 찾고 위기를 극복하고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쓸만한 그릇이요 믿음 좋은 성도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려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이 우리에게 올 때 끝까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나갈 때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강한 훈련을 받은 사람이 강한 군사가 되는 겁니다. 강한 훈련을 받은 팀이 승리하는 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광야 훈련을 통해서 한 사람의 훌륭한 성도가 되어진다면 십육 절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 훈련을 시키는 이유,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시지만, 마침내 뭐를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이 올 때 왜 우리가 기뻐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인내해야 합니까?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는 바로 뭐예요? 마침내 뭐가 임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이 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할 이유가 바로 뭐예요? 마침내는 내가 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째째한 분이 아니십니다. 풍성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구원함을 받아서 교회 안에 들어온 것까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선물입니다. 내 공로와 내 의지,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행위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내가 마침내 복의 사람이 되려면 낮아지고 낮아지고 또 낮아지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시는 훈련을 잘 인내하여 마침내 복의 주인공들이 되어져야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내 삶이 별 볼 일 없었지만 예수 믿고 난 후에도 별 볼 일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 고난의 훈련을 잘 통과하면 나는 마침내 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며, 시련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기 위함입니다. 시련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좋은 기회입니다. 시련은 여러분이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한 좋은 기회입니다. 시련의 연단을 통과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그릇들이 됩니다. 시련의 연단을 통과할 때 마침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더라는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을 각자 연수가 다르게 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몇 년씩 하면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살았습니다. 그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가 만났을 때, 또 앞으로도 우리 그런 고난을 우리가 만나고 연단을 만날 텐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것들을 시험하실 때 과연 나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고 기뻐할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런 시험을 왔을 때 그 시험에 좌절하고 낙심하며 한숨 짓고 원망하고 불평해버리면 우리는 패배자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기가 힘들더라는 거예요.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마침내 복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시험이 올 때 그 시험을 즐기세요. 왜요? 마침내 복을 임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이런 말씀 드렸어요. 우리가 지금 이 삼 일째 굶고 있어요. 오늘까지 삼 일째 굶고 있지만 앞으로 다음 주에 여러분들 적금 십억짜리 적금을 탄다면 지금 굶는 것이 기뻐요, 슬퍼요? 기뻐요. 왜요? 마침내 십억이라는 적금을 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굶고 지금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아도 마침내 때가 차면, 하나님의 때가 차면 나는 마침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뻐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그리고 어떤 힘든 일이 어려운 일이 와도 끝까지 인내하셔서 마침내 저와 여러분들은 복의 주인공들이 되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